안녕하세요. 아산 대표 부동산TV 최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건물 바로 앞 몇만 평 규모의 대형 문화체육공원이 조성 중인 매매금액 10억 원, 월수익 454만원 아산 원룸 매매입니다. 온양온천역, 아산터미널, 아산IC 등 교통환경이 우수. 이마트, 롯데마트, 보건소, 아산충무병원 등 각종 생활 인프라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. 약 4만 9천 평 규모의 용화체육공원 조성 중. 생활환경이 좋습니다. 대지 85평, 연면적 148평. 2014년 10월 16일 준공. 주차는 총 11대 가능하며 세대당 0.7대 가능합니다. 현관 보안 및 CCTV 설치로 안전합니다. 원룸 11개, 투룸 3개, 주인 세대 포함 15가구 구성. 공실 없이 만실 운영 중입니다. 내외부 대리석 및 타일 마감으로 관리가 편리합니다. 투룸 내부 함께 보시죠. TV, 냉장고, 세탁기, 에어컨 등 가전제품 풀완비. 대기업 및 중소기업 등 배후 수요가 풍부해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 월세 수익 가능합니다. 매매금액 10억 원, 월수익은 454만 원이며 대출 사용 시 자부담 2억 5,900만 원입니다. 바로 앞 체육문화공원 조성으로 주변 개발 호재로 주거환경이 좋아지고 지가 상승 기대되는 아산원룸매매 추천드립니다. 안전한 부동산 거래 최소장이 도와드립니다. 010-4924-7010 전화주세요.